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으로 여기서 매수해서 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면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게 수익이 난 거를 보고 잘한 것 같지만 이게 끝까지 들고 있었다면은 이 뒤에 나올 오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십이 퍼센트 수익을 내고서도 웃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조건 중에 한 가지라도 포함이 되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네이버 종목 토론방 들어갔다 나갔다 한다. 두 번째, 유튜브에 내가 매수한 종목을 하루에 한 번 이상 검색을 해봤다. 세 번째, 수익 중일 때 팔지 못해서 오히려 손실이 났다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최소한 네이버 종목 토론방에 더 이상 안 들어가실 겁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첫 번째로 내가 주식하면서 불안하지 않는 이유, 그리고 주식은 자기 합리화다, 그리고 단점은 명확하다, 네 번째, 주식을 안 봐도 수익을 낼 수 있다, 다섯 번째, 주식만이 정답이고, 여섯 번째, 결론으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식하면서 불안하지 않는 이유는 저는 매매를 할 때 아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합니다. 아는 구간은 뭐냐? 제가 매수했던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사등분선을 그어서 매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등분선의 중간선과 그 밑에 선 가운데에서 매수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가 편하게 그냥 매수가 대비해서 일 점 오 칸 위에서 맨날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매수해서 매도를 하게 된다는 건데, 제주은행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 뒤에 일 점 오 칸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사등분선을 그어서 매매를 하는 그런 매매를 하는데요. 마음 편하게 사등분선을 그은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서 지지를 받을 만한 구간에 매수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데요. 그래서 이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은 저는 매수를 한 종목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지수가 너무나 강하고 이차전지 종목들도 크게 상승을 하니까 매수되는 종목도 없더라고요. 그나마 오늘 종목 두 개가 매수가 돼서 수익 중인 이게 결과가 나오면은 나중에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사등분선 매매에 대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냐면은 오른쪽 위에 영상을 클릭하시면 삼십 분봉 단타 매매 방법이 나올 겁니다. 그 매매 그대로 매매를 하고요. 일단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서 영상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에코프로라는 종목도 사등분선을 이렇게 그어가지고 매수 후에 올라갈 때 정리를 한 모습입니다. 근데 잘 보면은 여기서 그냥 들고 있었으면 삼십 퍼센트 더 먹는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뒤에 나오는 시세를 먹지를 못합니다. 왜 그러냐? 근데 일단 영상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저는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만 먹고 정리를 했는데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낸 거를 저는 만족해요. 그래서 뒤에 있는 이런 삼십 퍼센트 더 나오는 건 어차피 안 보니까 여기서 사에서 오 퍼센트 수익 낸 거 잘한 거예요. 선생님들도 저처럼 그냥 조금만 먹고 파세요 라고 자기 합리화를 강요하고 싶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이 뒤에 나오는 삼십 퍼센트씩 나오는 이런 종목들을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안 되는 거를 혼자 스스로 인정을 해버렸습니다. 이걸 인정하고 나니까 신기하게 더 이상 불안하지 않게 되었고요. 이거를 가능하게 만든 거는 자기 합리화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주식은 자기 합리화다. 첫 번째로 저는 안 되는 놈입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 저도 한 종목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싶었습니다. 금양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을 때 여기서 삼십 퍼센트를 정리를 했지만 뒤에 더 올라가서 삼, 사십 퍼센트 더 올라가면서 백 퍼센트 수익 내고 싶었고요. 이렇게 길게 들고 가면서 수익을 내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러냐? 주가가 내가 매수를 한 구간까지는 내 기준 안에서, 그리고 내가 아는 구간 안에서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았지만, 내가 이제 매수를 하고 난 뒤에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상승을 하게 되면 갑자기 금양이라는 종목이 상승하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지? 이런 마음이 계속 드는 겁니다. 올라갔는데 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니까 하염없이 이런 주식 차트만 보게 되고 호가창만 의미 없이 보고 있을 겁니다. 아마도 옆에서 저를 봤다면 주식 중독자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뭐 실제로 매매 중독자이기도 했습니다. 제 영상을 이제 자주 봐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직장인입니다. 주식 외에 본업도 있는 사람인데 매수 후에 갑자기 막 다음날에 이십 퍼센트 상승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일이 있고 회의 때문에 이 주식 창을 못 봐가지고 주식을 올라갈 때 팔지 못한 다음에 갑자기 이십 퍼센트 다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들, 이때 이 기분을 선생님들도 한 번씩은 경험을 해보셨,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백 퍼센트를 먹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합리화를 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금양은 이렇게 사등분선을 그어서 아, 여기서 사서 여기 올라가면은 이 구간에서 팔아야겠, 팔아야겠다라는 기준은 있으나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것은 내게 아니구나, 주식으로 수익을 더 내면 좋지만 불안하면 그것조차도 의미가 없더라 라고 합리화를 해버렸습니다. 두 번째로 통제가 안 되는 거를 통제하려고 하지 말자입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바로 통제가 안 되는 걸 통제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회사나 사회생활을 할 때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는 나보다 높은 사람, 상사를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겁니다. 오히려 일을 하다 보면 내 의지와는 다르게 다른 일을 해야 할 때가 더 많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초 뒤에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혹시나 안다면 신만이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은 제가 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통제를 할 수가 없으니까 매수를 하더라도 하락할 수도 있는 거고 상승할 수도 있구나 라고 합리화를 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삼십 분봉 단타 매매를 할 때 전날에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던 종목들을 가지고 사등분선을 그어놓고 기다리기만 합니다. 이거는 저랑 이제 같이 매매하는 마스터방 회원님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얼마나 이제 매수가 안 되면 제가 마스터방에서 이 이일하고 삼 일 동안에 이렇게 글을 작성했습니다. 삼 일날 금요일에 썼던 건데 오늘도 재미없게 흘러간다. 지수가 생각보다 잘 버텨서 이 매수되는 게 없다라는 내용을 썼고요. 근데 이렇게 그동안에 제 경험을 비추어 이야기하면 이렇게 상승하던 날도 있고 하락하던 날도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금요일날 같은 경우 지수가 강해서 종목이 강해 내려오지 않아 추격 매수를 하고 싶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손실이 났었습니다. 지금 기다리는 이 구간 자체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기준에 맞지 않는 매매를 해서 손해를 보는 게 이득보다는 이 손실이 크다 라는 그런 말을 했고요. 지수가 좋아서 종목이 모두 올라가서 모든 사람들이 수익을 보는 것 같은 이런 상황에서 손실인 상황, 사람이 더 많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조급할 필요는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단톡방에다가 적어놨고, 심지어 금요일날에 매수랑 매도 된 게 없다. 그래서 저는 자기 합리화를 잘합니다. 사실 마음 같아서는 저도 지금 막 에이아이 종목, 이차전지 종목들 상승할 때 따라서 사가지고 수익 내고 싶고, 단톡방에 얘기했던 지금 시장은 뭘 사도 올라가는 장이어서 타점에 오지 않아도 매매를 많이 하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들 때가 있습니다. 경험상 이 삼십 분봉 단타 매매든지 중간에서 잡아 매매든지 기준에 맞지 않는 매매를 하다 보면은 한두 번은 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장이 달라졌을 때 손실이 나는 경우들이 더 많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되게 이제 지루하지만 기준대로 매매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여기다가 적었습니다. 자기 합리화를 했을 때 단점은 되게 명확합니다. 첫 번째, 주식으로 일 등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익률이 크게 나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똑같이 따라한다면 일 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애초에 안 되는 놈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일 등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금양이라는 종목을 계속 들고 가면서 수익을 누적시켜 나가고 싶지만 이게 안 된다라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부작용이 생기는 더 이상 주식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어차피 내가 아는 매매 한 가지만 알면 되는데 굳이 더 알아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많지만 그럴 땐 저는 의무적으로 매일 뉴스를 찾아보고 차트를 돌려보는 것으로 좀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뉴스 같은 거 이렇게 적어 놓으면서 어떤 내용이 있구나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찾아봅니다. 그리고 거래대금 상위에서 종목들이 이렇게 내려가지고 등락률 이제 상한가부터 해가지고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올라갔구나 이런 거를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찾아봅니다. 되게 근데 이게 도움이 되긴 되더라고요. 두 번째, 월 수익 백 퍼센트 꿈 깨라 라는 그런 말이고요. 아까도 얘기했던 자신이 아는 매매가 월 수익 백 퍼센트씩 나는 매매라면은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제 영상을 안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 같은 평범한 일반인은 월 수익 백 퍼센트는 사실 좀 힘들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사, 오 년 전에 월 수익 백 퍼센트를 한번 찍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했냐? 미수 쓰면서, 그러니까 미수는 원금의 이 점 오 배까지 베팅할 수 있는 걸 의미하고요. 한 종목 풀 베팅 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씩 먹으니 원금이 삼십 퍼센트가 늘어나고 몇 번 매매하면은 백 퍼센트 수익 나더라고요. 하지만 그 다음 달에 바로 팔십 퍼센트 날아가가지고 깡통을 차버렸습니다. 그 뒤로 저는 미수를 이제 절대 사용하지 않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더 이상 월 수익 백 퍼센트는 불가능한 숫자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한계가 존재한다라는 건데요. 이 합리화를 하면은 진짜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 되는 게, 오늘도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가고 뭐 이수화학도 상한가를 가는 이차전지 종목들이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는 날에 이런 상승자 손가락만 빨고 있습니다. 이게 왜냐, 안 떨어지니까요. 그래서 남들 삼십 퍼센트씩 막 수익 내고 할 때 저는 이제 겨우 떨어지는 종목 하나 사가지고 십 퍼센트 오르면은 딱 십 퍼센트 먹고 그거에 이제 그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과 같은 장에서 수익을 잘 내는 사람들과 비교를 하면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이제 장점이 있는데요. 방금 말한 이 한계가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더라도 기준이 없는 매매를 한다면 언제든 손실로 전환된다라는 거를 우리는 코로나 장이 끝난 이천이십이 년도에 많은 경험을 했을 겁니다. 특히나 스스로도 이제 잘 알고 있고 옆에서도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남들이 수익이 난다라고 해서 부러워가지고 뭐 따라서 사는 매매를 굳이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장점 이 두 번째는 수익이 났을 때는 수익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처음에 수익이 났는데 팔지 못하는 사람들 영상을 이 영상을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그 얘기는 제 이야기입니다. 이전에는 이 한 종목을 사서 무조건 이 종목으로 존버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 날 거야 라면서 존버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수익이었던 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결국 손실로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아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고 그 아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한다면 편하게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원님께서 써주신 게 마음이 많이 여유로워졌다, 그 편안함을 느낀다라고 이렇게 작성해 주셨는데, 근데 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종목이 안 떨어져가지고 매수가 안 돼서 아무것도 보유를 안 해가지고 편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불편하려면 매수가 돼서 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런 마음이 들 때 불편하지 않나 싶은데, 지금까지는 오늘 이제 매수한 종목들이 있었지만 뭐 이틀 동안에도 매매를 못했던 거를 따지고 보면 매수가 안 돼서 불편하지 않는다, 뭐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주식만이 정답은 아니더라 라는 내용이고요. 조금 이제 어그로를 끌었는데 저는 이제 주식하면서 이 주식만이 답이 아니라는 거를 깨달아 버렸습니다. 한창 주식에 빠져 있을 때 주식 카페를 들어가다 보면 누구는 월 삼십 퍼센트, 월 백 퍼센트씩 수익 낸다는 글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와, 나도 저 사람들처럼 할 수 있다. 하지만 매수하자마자 이제 손실이 나고 반대로 내가 팔고 나니 올라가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안 되는 놈이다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제가 알려드렸던 중간에서 잡아 매매로 도피를 했고 삼십 분봉 단타 매매로 도피를 한 겁니다. 인생에 주식밖에 없다면은 무조건 일 등을 해야 합니다. 특히 뭐 돈 버는 방법이 주식밖에 없다, 이 세상에서 일이 주식밖에 없다면은 무조건 일 등을 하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돈 버는 방법은 무수히 많고 꼭 이 주식에만 매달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 달에 이에서 삼 퍼센트의 수익만 내더라도 상위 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요즘에 키움증권에서 캐리님을 이겨라 라는 그런 컨텐츠를 하는데요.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캐리님 매매하는 영상을 봤는데 일단 일반인은 절대 따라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매매를 하시고 매매를 진짜 게임하듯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넋놓고 보게 되는데 이렇게 천재 혹은 고수가 넘치는 판에서 일 등을 하라고 저한테 이제 강요를 시켰다면 제 인생은 비관적으로 바뀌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말이 그렇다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주식에서 꼭 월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씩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주식에서 고수가 될 필요 없다는 그런 얘기고요. 이거를 인정하게 되는 순간 단 한 개의 그냥 수익 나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된다는 결론에 다다릅니다. 이것도 좀 자기 합리화일 수 있죠. 최근에는 저도 이제 중간에서 잡아 그 전자책에 나와 있는 매매는 살짝 내려놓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지수가 너무 좋으니까 삼십 분봉 단타 매매 종목들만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그나마 이제 삼십 분봉 단타 매매가 수익률이 꽤 괜찮은 편이어서 그냥 그것만 하고 있어요. 오늘의 결론은 첫 번째, 단 한 가지 내가 아는 매매만 하고 그리고 내가 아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 합리화를 하자라고요. 누구나 주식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이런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에서 삼 퍼센트에 만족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하지만 합리화로 인해 단점은 명확합니다. 주식으로 일 등을 할 수도 없고 주식에서 큰 성과를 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장점, 마음은 편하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주식으로 꼭 일 등이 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사실 이야기는 아까 올려드렸던 삼십 분봉 단타 매매 방법에 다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방법을 전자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유튜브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그 방법대로 하면 똑같이 매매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사실 오늘 이제 영상은 그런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주기보다 마인드 강의에 좀 가까운 영상이고요. 이런 영상을 사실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시진 않습니다. 그래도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되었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나 삼십 분봉 단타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에 영상 주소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매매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